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앵콜을 외쳐주실지 몰랐어요. 그래서 어, 준비를, 앵콜 곡을 준비를 못했는데 어떡하지? 아, 사실 에델, 에델라인클랑 하면 사실 이 곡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네. 아, 정말 저희 팀의 소원이 있다면 일 년하고 사 일이 지났지만 이 곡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같이 다 같이 노래를 외쳐주시면 오늘 정말 행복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준비됐어요? 이 곡은 참 너무 좋은 곡인데 너무 떨립니다. 그렇다면 저희 노래 정말 에델라인클랑다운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nche se non ci sei.